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월 모의고사 어, 삼십일 번 어, 문항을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어, 지난 시간에 했던 이십구 번 문항에서 어, 여기 어법으로 틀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수, 어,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정답은 여기 삼 번이 될 텐데 어, 그 까닭은 여기 and가 있더라고요. 보시면 역시 병렬. 제가 수업 중에 강조를 많이 하는 이 병렬 구조를 이해하는가를 보는데요. 뒤를 보니까 동사네요. 그러니까 앞에도 여기 요 자리가 이제 동사가 나와야 되겠다. 여기 물론 요 부분은 이제 끼어 들어간 거라고 치더라도 라고 하니까요. having이 아니라 have로 여기 동사구 첫 번째, 동사구 두 번째 어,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복수 동사, 여기도 복수 동사로 연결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부분으로 넘어갈게요. 음, 그래서 삼십일 번에 보시면 어, in every life, everyday life 그러면 그냥 일상생활에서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쓰죠. 이거를 씁니다. 어, 뭐 하기 위해서 쓰냐면 뭔가를 예측을 하는데요. 뭘 예측을 하냐면 어디에 어, 우리가 pay attention 그 뭐 주의를 기울여야 할지 를 결정하는데 예측하는 데 있어서 요거를 사용한다고 해요. 어, 그리고 다른 환경 환경은 다른 expectation 어떤 기대, 아까 위에서 말한 predict랑 어, 비슷한 맥락인데 어, 이걸 만든다 어, 라고 해서 음, 그래서 지금 이 두 문장 중에서는 음, 그러니까 이런 기대 환경이 다르면 어, 기대가 다르다 어, 라는 얘기를 했으니까 요 환경 어, 부분이 어, 키워드가 되겠고 그래서 뭐 이런 다른 기대들을 어, 그쵸, 어디에다가 이런 예측을 하는지를 결정하게 되니까 라고 해서 어떤 다른 환경 음, 부분이 핵심이 되겠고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말도 이런 요거랑 좀 일맥상통하는 그런 내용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어, 오, 어, 이것은 어, profoundly 그러면 요 단어도 좀 알아두세요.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깊이 있게 어, 인데 결국은 얘도 부사라서 이 맥락에서는 어, 의미적으로는 중요할 수 있지만 어, 필수 요소는 아니네요. be 피피. 자, illustrate 그러면 그 묘사하다 뭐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뭐, 음, 뭐 설명, 어, 설명된다. 음, 누구에 의해서냐면요. 과학자인데 요 이게 같은 사람이죠. 어, 이 사람 과학자에 의해서 어, 설명이 된다. 그가 쓴 책이 있는데 그 책이 뭐냐면 요 부분도 그 책의 이름이 여기 대문자니까요. 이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유명합니다. 총균쇠 어, 라는 유명한 책을 쓴 이 사람의 책에서 설명이 된다. 그는 묘사를 하는데요. 뭐라고 묘사하냐면 아, 아 모험을 묘사하는데 어, wonder 중에서 여기 A잖아요. 그러니까 궁금해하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약간 방황하다, 헤매다. 어디를 헤매냐면 그 뉴기니아의 그 정글을 헤매는데 누구랑 함께냐면 그 native 그러면 그 원주민, 어 거기에 사는 그 원주민들과 그 정글을 헤매는 모험을 묘사하고 있어요. 그 책에서. 그리고 그는 연관을 짓는데요. 연관 짓다. 뭘 연관을 짓냐면 어, 이 이들 그 원주민들이 tend to 뭐뭐한 경향이 있다는 거죠. Perform 그러면 뭐 수행하다. 수행하는데 잘해요, 못해요? Poorly. 못해요. 어, 뭐 형편없는? 잘 못해요. 뭘 못하냐면 그 과제를 잘 못해요. 어떤 과제냐면 Western 이렇게 그 서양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이 어, have been trained. 여기 또 be 피피가 보이시죠? 그리고 have 피피니까요. 음, 그러니까 뭐 이렇게 훈련 훈련 받아오다. 그러니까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어, 그러니까 언제부터냐면 since childhood 그 어렸을 때부터 어린 시절 어부터 이렇게 훈련 받아온 서양인들은 하는데 어, 그러니까 여기서 또, 또 대조가 되죠. 음, 여기는 보자면 여기 서양인들은 잘 하는 거를 누구는 못해요? 그, 그 여기 뉴기니아에 있는 이 원주민들은 잘 못하더라. 이 사람들은 잘 못해요. 어, 그래서 옆에다가 다시 한번 써보자면 음, 여기 여기는 원주민들은 잘 못해요. 는 잘 못해요. 음, 그리고 여기서는 아까 환경이 아까 중요하다고 했고 환경이 그 기대를 기대에 영향을 미친다 라는 얘기를 했었고 음, 그래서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어, 하지만 그들은 잉? 이렇게 그쵸. 거의 뭐 요, 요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거의 뭐뭐는 그렇다고 뭐 그 사람들이 뭐 어리석어서 그런 거냐? 그런 건 아니다. 어, 그들은 detect 어, 탐지하는데요. 뭘 탐지하냐면 subtle 하면 이, 이 단어도 알아두셔야 돼요. 어, 미묘한 어, 변화까지도 알아챌 수 있어요. 어디에? 정글에 있어서. 그리고 good for 어, 잘하죠. good for ing 뭘 잘하냐면 어, 따라 어, 따라가다 뭘 따라가냐면요. 그 음, 이건 뭐라고 해요? tracks니까 뭐, 뭐 흔적으로 음, predator 그러면 그런 포식자 포식자들의 흔적을 따라가는 것도 잘하고 그리고 또 뭘 잘하냐면 찾는 것도 잘해요. 어, way back home 하면 여기 집으로 어, 여기 집으로 집으로 돌아가는 는 어, 길을 찾는 것도 잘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알아요. 뭘 아냐면 아 그러니까 아, 여기까지 보고 그 어떤 어, 벌레가 벌레를 어, to leave alone 혼자 둬야 되는지, 그러니까 약간 그 해충 어, 해충이랄까요? 아니면 위험한 어, 위험한 그런 벌레들을 얘기하는 거 하는 거죠. 그리고 where food exists 그 음식이 어, 어디에 있지? 라고 그 어디 가면 뭐 맛있는 어, 과일 있어. 어디 가면 뭐 이런 풀 어, 많이 있어. 이런 것들도 알고요. 그리고 지을 수 있어요. 그리고 tear down 그러면 이제 허물다. 허물 수도 있어요. 어, 그들의 쉼터를 어, with easy 그러면 easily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어, 라고 해서 여기 위에서는 원주민들이 어, 그 되게 뻔한 이렇게 뭐, 뭐 서양인들이 늘 하던 뭐 쉬운 과제들은 하나도 잘 못하더라. 어, 그런데 어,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원주민들이 잘하는 것들이 나옵니다. 그쵸? 잘하는 게 진짜 많아요. 음, 그쵸. 여기까지 이제 원주민들이 잘하는 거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여기 안에 조금 더 세부적으로 한번 보자면, 음, 연결된 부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한번 보자면, 여기 아까 그 여기도 for 부분 여기 or이 연결하는 게 이것도 잘하고 이것도 잘한다 라고 해서 어떤 이 전치사구, 전치사구와 전치사구 이 둘 다 잘하고요. 그리고 여기 and가 있는데 이 and는 이제 뒤에 보니까 이 shelter를 잘 허물기도 하고 라고 저 동사랑 짓기도 잘한다 라고 하는 이 부분도 있었고요. 음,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동사가 이것도 안다. 동사로 첫 번째, 그리고 이것도 잘한다. 그리고 이 짓는 것도 잘한다. 짓고 허무는 것도 잘한다. 어, 라고 해서 잘하는 것들 어, 여러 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박사가 이, 아, 이 글을 쓴 요 사람이요. 이렇게 컴마 컴마 나오면 요 부분은 어, 나중에 해석을 하셔도 돼요. 음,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주격 관대로 쓰였네요. 이 사람은요, 결코 시간을 보내본 적이 없어요. had pp. 그러니까 과거 어, 어, 과거 완료가 쓰였네요. 그러니까 어, 경험 어, 경험해보지 못했다.
어, 이런 곳에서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능력이 없어요. 어떤 능력이 없냐면 이 주의를 기울이는, 주의를 기울이다. 이런 것들에 어, 주의를 기울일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워 갑자기 동사가 나오 과거 동사가 나오는데 이거는 가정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 어, 만약 이렇다면, 만약 어, 시험 음, 당한다면 이런 과제에 이 박사가 되려 시험을 당하잖아요. 뭐 그러면 어떤 벌레가 위험한가라든지 아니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으시오, 정글에서 뭐 포식자의 흔적을 따라가시오, 이런 과제를 받는다면 그 또한 would perform 잘할까요, 못할까요? 잘 못할 거다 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 여기, 여기서부터는 그 박사. 이 박사가 잘할까요, 못할까요? 박사도 잘 못하는 게 있어요. 이게 뭐에 따라서일까요? 예, 그 사람이 단순히 뭐 이렇게 어, 어리석냐 아니냐에 대한 부분이라기보다는 그 자라온 환경이 좀 달라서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여기 환경, 환경에 대한 부분이 좀 키워드겠다. 그러면 그와 비슷한 맥락인 어, 뭐 어떤 협력, 이전 경험, 뭐 생존 본능, 어, 뭐 현대의 어떤 기술, 어, 그런 어떤 어, 부모 부모의 어떤 조언 어, 중에서는 여기 이전의 어떤 경험, 그러니까 환경, 어떤 환경에서 자라왔냐, 어, 이 부분에 따라서 어떤 분야는 잘하고 어떤 분야는 잘 못하고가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